안녕하세요. 새해 들어서 오늘이 이제 처음인데 그동안 잘 계셨죠? 제 강의를 계속 시청해 주시고 봐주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잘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강의할 때 섞어서 <laughs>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도인에 대한 걸 조금 좀 해보려고 해요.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좀 해보려고 하고, 중간중간에 생각이 나면 질문한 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도라고 하면은 노자 장자에서 나온 것처럼 이 도라고 하면은 이게 가장 깊은 게 이 자연이죠. 자연. 자연스러운 거. 그냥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에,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근데 사람만이 있는 그대로 살지를 않죠. 있는 그대로 살지를 않는다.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인데, 있는 그대로. 근데 사람만은 있는 그대로 <laughs> 살지를 않는다. 간섭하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 그게 생각, 지식, 뭐 이런 거죠. 이런 걸 위해서 자꾸만 간섭을 한다. 간섭. 그러니까 생각과 지식을 하지 말자. 생각과 지식을. 그러니까 생각과 지식이 없는 것이 이게 자연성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도인이라는 것은 생각과 지식에 의한 행동이 아니라 생각과 지식이 없는, 생각과 내가 알고 있는 게 없는 그런 부분에서의 있는 그대로의 자연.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를 살아라, 있는 그대로를 살아라 하는 것은, 그것은 뭐냐면 생각과 지식이 없다. 그러니까 생각과 지식에 의해서 내뿜는 그런 것이 아니다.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게 되면요, 자꾸만 간섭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자연성에서 어긋나요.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만들라 그래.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라 해서 나온 게 사실은 무위잖아요. 무위, 무위, 무위의 삶, 무위다. 그러니까 무위라고 하는 건 자연성이죠. 그러니까 어떤 거나 노자, 장자나 뭐 노자나 뭐 우리 불교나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이나 다 한결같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이 생각과 지식을 가지고 가지 마라. 생각과 지식에 너무 얽매이지 말아라. 그럼 또 어떤 사람들은요, 또 그 생각과 지식 없이는 또 어떻게 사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것도 또 생각이에요. 생각과 지식 없이 또 어떻게 삽니까? 그럼 또 생각을 일으킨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생각과 지식에 의존하지 않으면요, 자연스럽게 살게 돼요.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인위적인 삶을 살지 않고 자연적인 그런 삶을 산다. 그러니까 자연성이다. 자연성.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하고 소통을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생각과 지식이 없어야지 자연과 소통할 수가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그렇게 사는 삶을 우리는 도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도인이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도라고 하면은 자연적인 성품인데요. 자연적인 거. 그러니까 도인은. 그러니까 도가도 비상도 뭐 이런 거 있죠. 도를 도라고 말하면 도가 아닌 거예요. 왜? 도는 이런 거야. <laughs> 그러면 벌써 생각이죠. 말이 들어가면 벌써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뭐죠? 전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느낌이에요, 느낌. 그 내가 느끼는 게 말로 느끼는 건 아니죠. 말 때문에 느끼는 건 아니죠. 말 때문에 느끼는 건 아니다. 근데 많은 성인들이 왜 말을 하지 못하게 했을까? 생각과 지식이 나의 자연성을 왜 훼손한다고 얘기를 했을까? 그리고 많은 성인들의 말도 사실은 들으면 안 돼요. 이 도라고 하는 거는 이게 내부와 외부인데, 이 외부의 소리에 너무 치우치게 되면 이 자연성이 접근할 수가 없어요. 외부의 소리. 그러니까 이 외부의 소리도 뭐냐면 이게 뭐, 응? 성인들 성인들의 말에 너무 치우치게 되면 거기에 따라가면 내가 없어져요. 그래서 많은 불경서적에서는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여라 하는 뜻은 뭐냐면 사람을 죽인다는 뜻이 아니라 그 말, 성인의 말에 쫓아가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외부의 소리만 들으려고 그러고 자기 내부의 소리는 들으려고 하질 않는다. 그러니까 내부 소리를 듣는 거, 내부 소리, 이 내부 소리를 듣는 것이 뭐죠? 이게 바로 견성이에요. 견성. 견성. 내 몸 안, 내 속에 생각하는 걸 듣는 거, 보는 거, 이게 견성. 견성. 그러니까 너무 외부의 소리에 너무 귀를 기울인다. 그게 그런 외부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 대부분 성인들 같은 분들인데, 이분들이 뭐 좋은 얘기든 뭐 이런 것을 안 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이 아니라 여기에 너무 치우치게 되면은 나 내면에 갖고 있는 자연성과 접근할 수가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 나중에 불교에서 말하는 것은 뭐냐면 내부 소리. 그래야지 사람은 지혜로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라고 하는 거는, 이 자연하고 접근하기 위해서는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자연적인 것과 소통하고 자연적인 거를 하려고 하면은 느낄 수 느낌, 이 느낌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 느낌은 외부의 소리를 가지고 느껴서는 안 돼요. <clears throat> 우리가 깨닫는다는 것을 공부를 많이 해서 깨닫는다? 뭐 거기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와서 그렇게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떤 지식을 가지고 생각과 공부를 많이 한 어떤 지식이 많다 그래가지고 깨닫는다? 그렇지 않아요. 이 공부를 많이, 많이 한 사람들이 금방 깨닫는다? 에이, 그건 아니에요. 그건 100% 거짓말이에요. 100%. 불경을 많이 읽어서 내가 깨달았다? 에이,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그걸 하지 말라는 건데, 하지 말라고 하는데 자꾸 외부 지식을 가지고 내가 깨닫겠다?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질문하시는 것도요, 다 생각을 떠올라서 <laughs> 질문을 해요. 나중에 깨닫게 되면 질문이 없어져요. 질문이. 왜 그럴까요? 그거 다 생각이고 다 자기 지식이잖아요. 그게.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옛날 거를 조금 공부 좀 하자면, 이제 이래서 처음부터 이제 같이 들으신 분들은 이제 좋은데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 때문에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예, 이 생각이라는 거는 이 언어예요, 언어, 말. 우리가 말이 없으면 생각이 없어요. 우리 조그만 애들 뭐 말하기 전에, 그러니까 말을 알기 전에, 한국말이면 한국말을 알기 전에 조그만 애들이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생각은 뭘 가지고 생각을 하느냐? 이 말을 가지고 생각을 한다고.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요, 우리 마음속에, 마음이라 그래야 되나, 머리라 그래야 되나, 뇌라 그래야 되나, 이 원래 바탕이 돼 있는 그런 마음 안에, 마음속에 언어라는 것이 들어와가지고 이 마음을 이만큼 차지해버려. 그래가지고 이 언어라고 하는 이 영역이, 언어에 관련된 영역, 말을 배움으로써 생기는 영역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억되는 거. 이 말에 의해서 생기는 것에 의해서 기억이 돼요. 이 기억은 꼭 언어뿐만 아니라 이미지도 기억이 된다고. 이미지. 그 다음에 말로 된 거. 그러니까 사과 그러면 사과가 이렇게 있다 그러잖아요. 그 이 사과에 대한 이미지하고 여기에 꼬리표가 붙여서 사과라고 이렇게 하는 게 저장이 된다고. 근데 우리가 말이 없으면 이게 이 기억되는 저장 용량이 거의 작아. 쬐끔해. 쬐끔해. 그러니까 이게 언어, 말을 생겨가지고 내 마음의 용량을 이렇게 차지하게 돼 있어. 이렇게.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본연의 그 마음은 거의 없고요. 이 말에 의해서 생겨난 그 영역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영역만을 가지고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이거밖에 없는지 나는. 이게 언어라고 하는 이 이놈이 컴퓨터를 따지면 하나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프로그램이 깔리면 그 컴퓨터 전체가 프로그램인지 알고 있다니까. 우리가 유용할 때 그때그때 써먹는 것 뿐이지. 써먹는 것 뿐이지. 여기에 전체를 의존하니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말, 한국말로 내가 슬프다 그러면 슬프다는 그것에 <laughs> 올인하게 돼 있어.
괴롭다. 괴로운 거. 근데 슬프다, 괴롭다 이런 그런 말이 없다면, 그 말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슬프다, 괴롭다 그런 말이 없다. 그럼 어떻게 되죠? 그럼 뭐 그게 별로 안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언어 도단이잖아요. 언어 도단이라는 것은 뭐냐? 언어가 없다고 생각하면은, 언어가 없다고 생각하면 이게 없으면요, 이거 대신 새로운 지혜가 나타난다는 거야. 새로운 지혜가 나타나는 거야. 요 지혜를 갖고 살으라는 뜻이에요. 이거에 너무 너무 매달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없어지면 도리어 뭐가 생긴다? 지혜가 생긴다는 거예요. 지혜가. 이게 없어지면. 그러니까요. 도에 접근하려면, 도라는 거는 자연성인데, 이 자연성에 접근하려면 어떻게 돼? 하려면 외부에 이런 생각, 언어 이런 걸 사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뭐만 가지고 사용하느냐? 자기가 들어오는 느낌. 이 느낌이 커지면 자연과 소통을 하게 된다. 그런 뜻이에요. 내가 받는 느낌. 느낌. 내 느낌에는 말과 언어가 없잖아요. 그쵸? 그리고 내가 배운 걸 가지고 자꾸 하려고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또 이제 어떤 분은 그럴 거야. 아이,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생각 없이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냐. 또 그런다니까요. 이게 또 생각이 올라와서. 말과 언어가 이게 생각을 아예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그 생활하다 보면 그때그때 생각과 언어가 나오죠. 잘 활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가 나타나는데, 지혜가 나타나면 어떤 지혜냐? 이놈이 생각과 언어와 말을 얘가 타고 논다는 거예요. 얘가 얘를 타고 놀아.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해도 내가 말을 하는 거를 인지하면서 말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결론을 자기가 내리질 않아요. 항상. 자기가 결론을 내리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빠져버리게 돼요. 움직이는 것도. 빠지게 돼요. 논다, 논다. 타고 논다. 연속극을 보되 연속극을 보는 입장이 되니까, 관찰하는 사람의 입장이 되니까 어떻게 돼? 그걸 보고 즐길 뿐이에요. 즐길 뿐이에요. 연속극에 나온 주인공이 죽었다. 내가 죽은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너무 얽매이다 보면 내가 죽은 게 돼버린다. 그러니까 뭐 사람이 죽음이 있느니 삶이 있느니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 하는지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도와 접근하려면 이것으로 접근할 수 없다. 그러니까 생각과 언어 가지고 말 가지고 깨달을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전혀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건 어떤 것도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공부 많이 했다고 깨닫는다? 그렇지 않아요. <laughs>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도움을 줄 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예요? 이거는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다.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다. 이걸 가지고는 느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기 장미꽃이 딱 있다. 그러면 장미꽃 딱 보면 느끼는 거예요. 느낌은 나중에 장미꽃하고 나하고 소통이 된다. 느끼는 거예요. 이거를 뭐 말로써 아름답다, 보았다, 뭐 얘는 이렇게 생겼지. 아유, 얘가 어떻게 빨간색이 올라왔을까? 어떻게 빨간색이 만들어서. 이거 다 언어잖아요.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냥 느낀대. 느낌대로 살아간다. 그런 뜻이에요. 느낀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 도라고 하는 건, 도라고 하는 건 느낌이다. 그래서 불교 같은 경우는, 불교는 외부를 보려, 외부, 내 마음의 외부하고는 상관없어요. 외부하고는. 부처님 말씀, 뭐 누구 말씀, 무슨 스님 말씀, 이거 전혀 상관없어요. 내 마음, 내 마음의 움직임을 보라는 거야. 내 마음. 내 마음에 움직이는 걸 보라는 거지. 견성이. 그놈아 싸가지 없는 걸 보라는 뜻이 아니에요. <laughs> 버릇없는 거 보라는 게 아니거든. 내 마음을 보라는 내 마음. 이 견성이다, 관이다 하는 이것도 견성도 내 마음을 보라는 거지. 그러면 뭐가 돼요? 그러면 괴로움이 없어진다. 괴로움이 없어진다. 나를 보다, 나를 보다. 그렇게 되면 점점점, 점점점 어떻게 돼요? 말수도 적어지고 느낌이 많아지고 그런 거. 그러니까 반야심경이도 전부 다 무무무무 그러잖아요. 무아니비서치니 무색성에 미쳤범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뭐 이런 게 다 필요 없어지는 거지. 내 마음을 보는. 아, 누가 외부를 보라 그래서 내 마음을 보라 그랬어. 왜? 내 마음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견이다. 이 정자는 무슨 정자는? 바를 정자가 아니라 바르게 본다는 건 내 마음을 본다는 뜻이지 바깥을 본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의 움직임을 본다. 그래서 도와 접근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도와 접근한다.
제가 집합교육을 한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은 이제 몇 사람이 안 돼요. 한 7명 되려나. 그러니까 좀 많이 해주시면 제가 이제 구정 끝난 다음에 집합교육을 하려고 그래요. 그럼 제가 연락처를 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아무튼 좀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것저것 대화도 하고 또 서로 토의도 하고 상의도 하고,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좀 더 지혜롭고 즐겁게 살아가자, 그런 의도니까요. 아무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셔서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집합교육에 구정 지난 다음에 집합교육에 참석하실 분들은 댓글에 참석을 해주시면 제가 메모해놨다가 여러분에게 연락을 드릴게요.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